여기는 송파, 송파 공영차고지입니다. 여기에 사오이번 세차 왔습니다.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된 모습이고요. 이렇게 내부가 있습니다. 이렇게 뒷모습입니다. 이렇게 세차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노선입니다. 타보겠습니다. 와, 냄새가 엄청, 엄청 나군요. 이렇게 보고 <laughs> 자, 세차 모습입니다. 그리고 내려봐서 조심하게 이쪽으로 오겠습니다. 이렇게 세차 모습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사오이 번 노선 번호입니다. 이렇게 씨엔지 가스 영어입니다. 이렇게 회사 연명입니다. 짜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이상입니다.